좀만 더 합시다. 자, 여기랑 여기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는 삼분의 일보다 작다. x에서 x를 빼고 y에서 y를 빼서 분수를 만들어야지 뭐.
Y,
그럼 로그 n의 m 플러스 일에서 로그 n의 m을 빼는 걸로.
M.
밑에는 일이기 때문에 티가 안 나서 그냥 안 적었어.
네.
음, 원래 있는 건데 그게 삼분의 일보다는 기울기가 작다 이렇게 얘기했어요.
작다.
그래서 로그 n하고 n분의 m 플러스 일하고 삼분의 일이면 되는데, 여기서 계산할 때 조금 이제 문제가 되게 복잡해지잖아.
네.
이렇게 되면은 이게 n의 삼분의 일 제곱이 되는데, 이걸 가지고서 이제 이 사람이 제시한 조건에 따라 이것저것 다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m 중 최소값을 에프엔이라 하자.
음. 네.
그랬기 때문에 일단 n값이 삼일 때는요, n값이 여기가 삼일 경우에는 하고 하나씩 좀 보겠습니다. m 플러스 m 플러스 일 하고 삼이면 삼의 삼분의 일이죠.
네. 네.
그럼 어떤 m이 저거보다 작은지 챙겨야 되는데, 아예 삼 제곱근 삼이라는 게 좀 아, 숫자로 계산하기가 되게 어렵잖아. 저 크다 작다 따지기 되게 쉽지 않다?
네.
사가 들어가도 마찬가지죠. 그 다음에 이제 사가 들어가는 것도 따지려고 하면 사의 삼분의 일인데 이게 곧 그 삼 제곱근 사잖아요.
네.
그때 뭐 참, 아, 할 말이 으흐흐 뭐 그런 거죠. 이때 여기서 우리가 이제 한 아이디어를 낸 게 뭐냐면, 아니, 차라리 양변을 세제곱을 해버려야 되겠다.
음.
이 삼분의 일 때문에 성가셔서 뭔가 계산이 잘 안 되는 느낌이야.
네.
어, 근데 세제곱하면 되게 커져서 힘들지 않을까? 근데 실제로 그렇지 않았어요. 음. m 플러스 일 세제곱하고 그 다음 m도 세제곱해서 오른쪽으로 곱해놓고 n이 이렇게 나오도록 만들어 놓은 다음에 <clears throat> n 자리에다가 이제 삼을 넣으면은 m 세제곱 삼 엠 제곱 삼 엠 플러스 일에다가 만약에 삼 엠의 세제곱이 된단 말이야.
네.
이제 n이 삼일 때는.
네.
그럼 m 세제곱은 서로, 어이쿠, 야우, m 세제곱끼리 서로 계산이 좀 되고, 이거 잘하면 인수분해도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렇네.
이,
음. 그래서 뭔가 계산에 좀 이렇게 그 막힌 부분이 탁 트이는 느낌이 났었지. 예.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m에다 그냥 넣어도 돼.
네.
이런 거 안 해도 돼. 그래서 m자리에다가 마음껏 숫자 넣을 생각 하시고요.
네.
여기다 삼 집어넣습니다. 자, m이 일이면 이거 되나요? <clears throat> 이쪽이 크나요?
아니요.
여긴 팔, 이건 안 크죠? 이면 괜찮나요?
네. 팔, 이십사.
아니요.
이것도 안 되나요? 삼이면 괜찮니? <clears throat>
될 것 같은데.
그래서 꽤 크지, 이쪽이, 그치?
네.
이쪽에 사의 세제곱 해도 얘가 더 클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최초로 드디어 크기 시작했어. 사가 되면 더 잘 되지 뭐.
네.
그러기 때문에 삼부터 되는구나. 그래서 에프 삼은 얼마다?
삼.
삼입니다. 이렇게 얘기하는 게 가능할 것 같습니다.
네.
괜찮았니?
네.
넥스트. 그 다음에 n이 사가 되는 경우도 한번 좀 시험 삼아 해봅시다. 여기 사가 되면은 n 플러스 일의 세제곱 사엠의 세제곱이 있다.
세제곱.
이렇게 생각을 좀 하고요. 일 되나? 이 되나?
안 되고, 이,
일 되나? 팔, 사. 안 되고 이 되나?
안 돼요.
이십칠이고 팔, 사, 삼십이.
삼십이.
어, 이건 될 것 같아요.
네.
예, 여기 이 됩니다. 이렇게 이제 찾는 게 별로 어렵지 않아.
어렵지 않아요.
음, 그래서 늘 요만, 고만고만하게 나올 거예요.
네.
음. 이렇게 머-, 머릿속에 이제 고민이 있다가 고민이 짜잔 하고 풀려서 아, 이렇게 하면 되겠다. 이 방법으로 해야지. 라는 얘기를 좀 나눠봤었어.
네.
음. 아, 근데 이게 여기 이제 생각이 날지 안 날지 모르겠다는 거지. 이제 다들 공부 많이 하면 요 정도 아이디어만 살아있으면은 이런 문제는 뭐 부담 없이 좀 풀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